경북 북부와 동부로 확산된 산불로 최소 21명이 사망하면서 지방자치단체의 부실한 위기관리 능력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강풍이 예고됐음에도 산불이 지자체 경계를 넘은 뒤에야 대피령이 내려졌고 대피 장소 안내도 부족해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주민 대부분이 고령층이라 신속한 대피가 어려웠으며 산간 오지마을 특성상 탈출이 쉽지 않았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대피 명령이 늦거나 혼선을 빚어 차량 정체까지 발생했습니다. 주민들은 보다 적극적인 사전 대응이 필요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아 1심 유죄 판결이 뒤집혔습니다. 법원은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는데요. 검찰이 대선 낙선자를 집요하게 수사 기소한 것 자체가 정치 보복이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는 8개 사건에서 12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요. 검찰의 무리한 수사와 기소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반면 윤석열 정부의 검찰은 여권 관련 사건에는 미온적이라는 지적이 나온다고 한겨레가 짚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어제까지 윤석열 탄핵 사건의 선고 기일을 지정하지 않아 선고가 4월로 넘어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변론이 끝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헌재는 재판관 평의를 이어가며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이에 정치권과 시민들은 조속한 선고를 촉구하고 있으며 국회 법사위는 신속한 기일 지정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에 반발하며 퇴장했고 서울 도심에서는 시민들이 탄핵 선고 지연에 항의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서울 강동구 싱크홀 사고 이전에 경고 신호가 있었음에도 적절한 대책이 시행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11년 전, 즉 박원순 시장 때 송파구 싱크홀 사고 후 마련된 대책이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으며 2년 전에도 인근에서 작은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서울에서 발생한 싱크홀 80건 중 39%가 강동, 강남, 서초, 송파구에서 집중됐습니다. 노후 하수관, 굴착공사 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데요. 서울시는 감리원 배치 대책을 마련했으나 강동구 사고 현장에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감시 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위법 논란이 있는 2인 체제에서 신동호 EBS 사장 선임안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방통위는 합의제 기구로 5명의 상임위원이 있어야 하나 윤석열 정권 들어 2인 체제로 공영방송 인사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법원은 이에 제동을 걸었는데요. 방통위는 KBS 감사 임명과 EBS 사장 선임을 강행했습니다. MBC 아나운서 출신인 신동호 씨는 교육방송 경험이 부족하고 과거 정치활동 전력이 있어 적격성 논란이 큽니다. EBS 사장은 법적 분쟁에 휘말릴 가능성이 높고 방통위의 위법행위 중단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용민.
충남 보령시 원산도 광명초등학교는 전교생 13명뿐인 작은 학교지만 학생 유치를 위해 입학 장학금 300만 원을 지급하며 신입생 확보에 나섰습니다. 이 같은 노력 덕분에 1학년 학생이 1명에서 2명으로 늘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폐교 위기에 처한 지역 초등학생들은 장학금, 무료 방과 후 활동, 특성화 교육 등을 내세워 학생 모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입학생이 없거나 적어서 통폐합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학생 감소가 지역사회의 존속과 직결되는 현실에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조선일보가 지적했습니다.